조선 땅에 오신 우주의 아버지 상제님. 우리 동방의 문화 주인공, 문화 종주는 중국이 아닙니다. 일본도 아니고 인도도 아니고 바로 한국입니다. 우리 한국인의 조상, 태고의 조상이 세운 환국과 배달, 단군 조선, 북부여를 거쳐서 사국시대 100년, 삼국시대, 남북국 시대로 이어져 왔습니다. 남북국이란 통일신라와 대진을 말합니다. 그리고 고려, 조선을 지나 지금 대한민국, 남북 분단시대에 이르렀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아홉째 국가인데 앞으로 남북 통일이 되는 동시에 동서 지구 문명이 통일되면 후천 가을 문명이 시작됩니다. 그것을 한마디로 후천 개벽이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개벽 시대에 살고 있다. 개벽기를 맞이하고 있다. 개벽 세상에 살고 있다는 말을 합니다. 개벽 문화의 우주관을 완성한 분은 이 우주의 아버지 상제님입니다. 동학에서는 12제국 괴지룬수 다시 개벽 아닐런가 라고 선언했습니다. 동학에서는 또 이제 성자 시대가 끝나고 공자 석가 예수를 내려보내신 상제님이 직접 이 땅에 오신다. 조선 땅에 오신다고 선포했습니다. 우주의 아버지는 칠성에 계십니다. 칠성은 우주의 아버지별입니다. 아버지의 도를 열어주는 존성과 제성은 7개 별 가운데 여섯째인 무곡성의 앞쪽에 있습니다. 존성과 제성을 다른 말로 고상, 옥황, 자미제군이라고도 합니다. 이 우주의 통치자를 서교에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 하고 불가에서는 투시타에 계신 천주님을 미륵님, 미륵존불이라 합니다. 동학에서 이 우주의 아버지가 조선 땅에 오신다고 했습니다. 영우, 신령하신 영원한 진리의 벗, 인류의 영원한 친구가 되어주시는 아버지 상제님이 전라도에 오신다는 것입니다.
원래 온 우주의 절정에 한 분이 계신데 그분이 계시는 하늘을 무엇이라 불렀을까요? 옛 신선들은 신선들의 아버지가 계신 우주의 아버지가 계신 하늘을 능소천이라 했습니다. 능소천은 1만 년 이전부터 불린 하늘 이름입니다. 불가에서는 투시타라 했는데 이것을 도솔천으로 음사한 것입니다. 그 미륵존불, 즉 상제님이 석가모니를 내려보내셨습니다. 내려가서 나의 도를 펴라고 했는데 석가모니가 자라면서 그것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석가불이 도통을 할 때 미륵불께서 석가모니야 하면서 벼락을 쳐서 각성을 시켰다는 것입니다. 석가모니가 말한 한마디가 미륵상생경에 남아 있습니다. 여당 귀의, 너희들은 응당히 미륵님께 귀의하라는 것입니다. 투시타라는 이름은 7,000년 전에 불린 것이고 5,000년 전부터 공식 호칭은 테라천이었습니다. 테라천은 온 우주 동서남북 시공간을 버려놓고 우주를 다스리시는 가장 높고도 높은 하늘이라는 뜻입니다. 당나라 신선 여동비는 너무도 존귀하고 높은 하늘이라 했습니다. 이처럼 우주의 궁극에는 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이고 신선들의 아버지이고 미륵 존불입니다. 그 하늘이 바로 투시타이고 테라천입니다. 불가에서 미륵존불을 미륵보살이라 하기도 하지만 그것은 잘못 알려진 것입니다.